화창한 여름날 저희가 여행한 곳은 전북 무주였어요. 숙소에 가기 전 점심 식사를 위해 부뚜막이라는 식당에 갔어요. 여기 식당 뒷마당에는 연못이 있었는데 연못에 연꽃도 피어 있더라고요. 여기서 먹은 거는 항정살, 삼겹살, 그리고 어제비를 먹었어요.
아직. 엄마 어때요?
아주 맛있습니다.
어죽 맛있어? 어죽이 뭐야 근데?
물고기를 이렇게 물고기를 갈아가지고 갈아가지고 추어탕처럼.
추어탕이랑
근데 민물로 했을걸 여기?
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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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천했어요. 우리 애기
밥을 먹었으니 티타임을 가져야겠죠.
어디가?
그래서 카페로 이동했답니다. 여기는 들어가 보니까 음, 뒷마당에 전화부스도 있더라고요. 저희는 앉아서 수다를 떨었고요. 그리고 앤티크한 장식품들도 많이 있더라고요. 저희는 사진도 찰칵찰칵 찍었답니다. 그리고 드디어 숙소로 이동을 했어요. 여기는 진원반디길마을이라고 해서 팔월 말에서 구월 초까지는 반딧불 축제도 있는 그런 곳이에요. 뭔가 숲속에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죠. 저기가 저희 숙소고요. 안으로 들어가 보면
어이구, 우리 루아 먼저 들어갔어요. 냉장고가 왜 이렇게 활짝 열려있지요? 우와, 우와,
황토칠이 칠해져 있는 그런 곳이었어요.
우와, 방이 이렇게 있고요. 오, 오, 여기도 화장실이 있나 보네요. 화장실은 어떨까요? 오, 화장실도 잘 쓸만하네요. 그치요?
저희가 머물었던 곳은 진원방이었는데요. 최소 열 명, 열다섯 명까지 가능한데 가격은 십팔만 원이어서 인원 대비 굉장히 저렴한 곳이었어요. 여기 주변을 돌아봤는데요. 벽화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곳에서 사진 촬영하기도 굉장히 좋았고요. 그리고 좀만 걸어서 보면 이렇게 계곡물이 흐르고 있었어요.
숙소 내에 큰 수영장이 딸려 있는데요. 위에 가림막이 있어서 살 탈 걱정 없이 열심히 놀 수 있었어요. 아이들이 열심히 준비 운동을 하고 있죠? 저희 아기는 땅에 발이 닿지도 않은데 저렇게 열심히 노네요. 둘째 날이에요. 지금 저희가 기다리고 있는 곳은 천마루라는 식당이에요. 열두 시도 안 돼서 갔는데 벌써 줄이 굉장히 길더라고요.
아요. <laughs>
매스컴에도 꾸준히 소개되는 맛집이에요.
음.
여기서 저희가 먹은 음식은 여기 주 메뉴인 머루소스 탕수육, 해물갈비 짬뽕, 그리고 짜장면을 먹었어요. 짬뽕은 비주얼이 장난 아니죠.
그만 먹을, 그만 먹을 거야. 제가 단무지 자꾸 줘가지고.
아이들한테 맛이 어떤지 물어볼까요?
어때? 맛이?
아유, 맛있어.
맛있어. 어때?
백 점 만점에 만.
<gasps> 예림이도 먹어봐. 아, 귀여워.
점 만점에 백 점.
나는 안 찍혀. 되게 부드럽다. 갈비가.
맛있다. 화장실 가요.
미안해.
어제 왔다가 다시 왔어요? 먹었는데 방금.
더 먹어?
밥을 먹었으니 카페로 이동해야겠죠?
<laughs> 언니는 안 줘. 어. 확실히 안 더럽다. 우와. <gasps> 와, 여기만 올라와도 너무 좋다. 여기에 카페가 있다니. 와.
이게 보여?
이곳은 꼭 다시 한번 와보고 싶네요. 이 소파에 앉아서 찍으면 배경이 엄청 끝내줘요. 이렇게 커피를 마시며 저희의 무주 여행은 끝을 냈답니다.